17번 보겠습니다. 벌써 문제를 보니까 숨이 탁 막히네요. 자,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fx, gx, hx의 함수의 그래프 3개가 주어졌고요. Fx는 지수함수, gx하고 hx는 로그함수네요. 자, 그럴 때 좌표들 쭉 찍혀 있고 다음 중 옳은 거 골라라 이거네요. 자, 기역 점 B의 좌표 B가 여기 있네요. 그럼 이 D의 좌표는 가만히 보니까 GX의 우리 X축과의 교점 X자리에 1을 넣으니까 함수값 0이니까 1,0인데 얼핏 보면 여기 가만히 보니까 B의 X좌표가 1일 것 같네요. 또 1일 것 같다 이러면 안 되고요. 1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HX와 FX가 X좌표일 때 얼마를 넣었을 때 같느냐. 그러니까 이게 꼭 증명할 필요는 없으니까 한번 1을 넣어봅시다. 즉 H1과 이 함수 H에 1을 넣은 값과 F에 1을 넣은 게 같은가 확인하면 같으면 B의 좌표, X좌표 1인 게 확실하죠. 그럼 H에다 1을 넣으면 A가 될 거고 F에다 1을 넣으면 2의 0제곱 1 더하기 A 마이너스 A 맞네요. 그래서 우리 기대했듯이 B의 X좌표는 1 알 수 있고요. 그러면 Y좌표는 어디다 넣어도 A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 B의 좌표는 1,A다 맞네요. 그래서 실제 계산하지 않아도 우리 X좌표가 1 넣어보면 함수값 같으니까 1,0, 1,A 맞다 확인해도 되고요. 니은 보겠습니다. A의 X좌표가 4. 그럼 여기 H도 X좌표 같으니까 4,0이 되겠죠. 자, 이럴 때 사각형 ACBD. 그럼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 모양 딱 보니까 평행사변형처럼 생겼네요. 확인해 봅시다. 아까 여기 B의 좌표는 아까 1,A였으니까 이 Y좌표 높이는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하고 C, 그러면 여기 있는 GX하고 HX를 비교해 보니까 GX하고 HX는 자, GX의 그래프를 A만큼 평행이동한 게 HX니까 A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높이가 A가 될 것이고요. 그러면 수직, 수직이므로 이렇게 연결했으니까 당연히 그 다음에 H하고 GX는 평행이동했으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겠죠. 어쨌든 이거 평행사변형이 확실하네요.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뒤에 좌표는 1,0이니까 밑변 A 곱하기 우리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에다 요 높이, 수직으로 높이, 요 넓이는 밑변의 길이 뭐 A라 그러면 A 곱하기 높이 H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높이는 수직으로 내린 4에서 1을 뺀 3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값이 바로 밑변의 길이. 그래서 A 값만 구하면 되는데 A는 어떻게 구하냐면 가만히 보니까 요점 A란 점의 좌표가 아까 X좌표가 4였죠. 그러면 X좌표가 4일 때 fx하고 그러면 f에 4를 넣은 값과 g에다가 4를 넣은 함수값 gx하고 이렇게 만나니까 A라는 점에서 이렇게 만나니까 자, 여기서 만나고 있죠. 그러니까 F4와 G4가 같다 이거죠. 그럼 F에다 4를 넣으면 2의 1 빼기 4제곱 4 더하기 a-1이 자, gx에다 4를 넣으면 로그 2의 4 그래서 2가 되겠죠. 그럼 정리하면 a는 얼마라고 알 수 있냐면 요거 2의 마이너스의 제곱 8분의 1이고요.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8분의 1이니까 a는 8분의 23 구해지겠네요. 그럼 이 니은 넓이는 얼마냐면 자, 우리 평행사변 넓이 아까 높이 3 구했고요. 그 다음에 a의 값 8분의 23이니까 넓이는 8분의 3, 3, 9, 69. 그래서 8분의 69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의 좌표는 x좌표 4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F4와 G4가 같다. 그거 이용해서 A값 높이 찾아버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다. 자, 기역 니은까지 맞았고요. 이제 마지막 디귿입니다. CA의 길이 A와 여기 A 구해 주어졌고요. 그 다음 AH의 길이. 자, AH의 길이는 H의 X좌표를 알면 그러면 이걸 뭐 t, 0이라고 놓을까요? 그럼 AX좌표는 t고 Y좌표는 F에다 넣어도 되고 G에다 넣어도 되겠죠. 그럼 그 Y좌표, 그럼 간단하게 G에다 넣으면 로그 2의 t가 되겠죠. 그러면 식을 만들면 AH, CA의 길이. 그래서 디귿 보면 A 대 그 다음에 요 높이 로그 2의 t가 그게 3대 2다. 그래서 로그 3 로그 2의 t는 2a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하면 로그 2의 t가 3분의 2a. 그래서 자, 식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니은에서도 써먹었지만 요 x좌표가 t일 때 ft와 gt가 같다. Ft와 gt가 같을 거 아니에요. y좌표 두 개가. 그럼 식 하나 또 만들 수 있죠. 그러면 ft는 2의 1-t제곱 더하기 a-1. 그 다음 gt는 로그 2의 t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거, 자, 그럼 요걸 2번식이라고 합시다. 그럼 1번하고 2번 보면 로그 2의 t가 똑같게 주어졌으니까 그러면 3분의 2a와 2의 1-t 플러스 a-1과 같고요. 그럼 2의 1-t제곱이 넘어가면 1-3분의 a 하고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좌변에 있는 이 지수함수 2의 1-1 요 범위를 알면 1-3분의 a의 범위를 알 수 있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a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좌변에 있는, 자, 요거 여기다 적어 볼까요? 좌변에 있는 y는 2의 1-t제곱에 요거의 범위를 먼저 알아봅시다. 그럼 얘는 그래프가 y는 2의 마이너스 t제곱의 그래프를, 그러면은 얘는 2분의 1의 t제곱이니까 우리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여기를 얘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묶으면 1 마이너스 t니까 요 그래프 t 자리에 t 마이너스를 들어갔죠. 그럼 t축으로 1만큼, 그래서 이걸 t축이라고 1만큼 이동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자, 그런데 t의 범위가 가만히 보면 이 t는 뭐였냐면 이 t는 아까 d의 좌표가 1,0이니까 t는 당연히 1보다는 더 크겠죠. 그럼 t는 1보다 크다 이거죠. 그럼 이 그래프에서 t의 값이 1보다 크다, 1보다 크다 이래버리면 이 함수값 2의 1-t제곱의 함수값은 얼마? 요 그래프니까 요거니까 함수값은 0보다는 클 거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함수값 y는 0보다는 클 것이고 요 그래프만 해당되니까 여기만 0보다는 크고 1일 때 함수값 1이 되겠죠. 1보다는 작다. 즉 요 모양은, 요 그래프의 모양은 0에서 1 사이만 그려진다 이거죠. 그래서 0에서 1 사이의 범위에 존재한다. 뭐가? 2의 1-t제곱이. 그럼 얘랑 얘랑 같으니까 최종적으로 1-3분의 a도 0에서 1 사이에 그려져야 된다. 그 얘기죠. 그럼 이제 정리하면 자, 양변에서 1을 빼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a가 1을 빼주면 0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뀔 것이고 마이너스 3 곱하니까 a 0이고 마이너스 3 곱하니까 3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a의 범위는 0에서 3까지. 그래서 디귿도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18번입니다. Fx 주어졌고요. 로그 x, gx는 이거 곱셈은 덧셈으로 오니까 로그 x 플러스 로그 2의 3, 즉 로그 2의 3만큼 평행이동했다. 평행이동했다는 건 AD의 길이와 BC의 길이가 같다 이 소리죠. 그리고 그 다음에 모양도 평행이동했으니까 Y축으로 평행이동했으니까 요 모양도 같고요. 자, 이럴 때 이 넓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해라. 그러면 당연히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못 구하니까 우리 머리를 써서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 같은 넓이만큼 우리가 알고 있는 도형으로 이동을 해서 구해본다 그 얘기죠. 그럼 가만히 보니까 좌표를 좀 알아야겠네요. B의 좌표는 X좌표가 3이고 A는 당연히 1이니까 1,0이죠. 그러면 D의 좌표는 주어진 함수의 x 대신에 1을 넣어보면 D의 y좌표 로그 2의 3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의 y좌표는 B의 y좌표도 보니까 x 대신에 주어진 함수 3을 넣으니까 아, 마침 로그 2의 3 똑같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모양이. 아하, 그러면 벌써 다 그려졌네요. 여기 보면 요 모양과 요렇게 요 모양과 자, 요 길이는 요 길이 같으니까 요 모양, 요 모양, 요 모양이 어떠냐면 요 모양이 이렇게 같으니까 그대로 모양, 모양 같고 길이 같고, 아, 지금 여기 있는 요 모양을 요렇게 오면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간단하게 요 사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끝나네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문제죠. 그럼 밑변 2, 3에서 1 빼니까 높이는 로그 2의 3이 돼서 우리 이 사각형의 넓이는 2 곱하기 로그의 3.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곡선으로 이루어진 부분의 넓이는 당연히 직접 구하기 힘드니까 같은 넓이 평행이동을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 모양으로 바꿔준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20번 풀겠습니다. 주어진 함수를 보니까 밑이 루트 2고 로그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인데 a가 0에서 4. 그러니까 양수 쪽이니까 뭐 오른쪽에 그려질 텐데 얘와 y는 2분의 1x 기울기가 2분의 1인 2분의 1x하고 만나는 점 중 하나를, 그럼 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나 보죠. 그런데 요 한 점을 a라고 하자. 어찌됐든. 자, 이럴 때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기울기 m이 마이너스 1 어떤 직선이 다음 곡선과 만나는 점, 이 곡선은 밑이 루트 2의 x제곱 지수함수인데 플러스 a니까 뭐 a만큼 해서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지수함수 y는 루트 2의 x제곱 플러스 a. 자, 이럴 때 만나는 점, 요 점을 b라 하자. 자, 이때 삼각형 OAAB의 넓이가 6이다 그랬죠. 그러면 중심이 5, 원점이 그럼 OAB의 넓이가 필요한데, 자, 그러면 사실은 A의 좌표와 B의 좌표를 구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 당연히 A라는 문자가 있기 때문에 좌표가 딱 우리 상수값이 정해지는 건 아니죠. 그럼 이때 AB의 좌표 어떻게 구하느냐? 좀 막막하네요. 자, 그래서 우리 이 문제를 가만히 다시 한번 쳐다보면 특징을 좀 찾아야 되는데 어떤 특징이 있을까? 가만히 두 함수를 비교해 봅시다. Y는 로그 루트 2의 x-a와 y는 루트 2의 x제곱 플러스 a. 이래서 AB라는 교점을 찾기가 사실은 쉽지 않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도 뭐 구하기가 쉽지 않고요. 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자, 이 힌트는 이 두 함수를 가만히 쳐다보세요. 자, 뭔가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 뭘까? 자, 힌트. 밑이 루트 2야. 밑이 같아. 아, 뭐 있죠? 혹시 두 함수가 역함수가 아닐까 확인해 보는 거죠. 왜냐하면 두 함수가 만약에 역함수라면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좌표를 구하는 게 굉장히 쉽다. 왜냐하면 서로 역함수는 서로 y는 x의 대칭이니까. 그럼 확인을 해봅시다. 빨리 확인하는 법. 어떻게? 밑에 뭐 위에 요거 갖고 할까요? 자, x하고 y의 자리를 바꾼 다음에, 자, 그럼 지수를 바꾸면 진수 y 빼기 a는 밑 루트 2의 x제곱, 그래서 y는 루트 2의 x제곱 플러스 a. 아, 예상했듯이 역함수가 된다. 그럼 두 함수가 역함수란 얘기는, 자, 두 함수 그러면 여기 가운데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이다. 그럼 이게 대칭이고 마침, 아, 그래서 이 직선이 주어진 건데 얘는 기울기가 1이죠. 그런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주어졌다는 건 이루는 각이 90도란 얘기고요. 그럼 A점은 로그 함수 위에, B는 지수함수 위의 점인데 서로 90도. 그럼 이렇게 되면 이 두 점이 어떻다는 얘기죠? 길이도 같고 대칭이니까 결론적으로 A의 좌표와 B의 좌표가 서로 역함수다. 그러면 A의 좌표를 뭐라고 놓을 수 있나요? X좌표가 t면 Y좌표는 2분의 1t, 분수니까 차라리 2t, t라고 놓고, 그럼 B의 좌표는 XY 좌표가 바뀌면 되니까 역함수니까 t, 2t라고 놓으면 결론적으로 OA의 B의 길이를 이걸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게 이제 쉬워졌다 이거죠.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 높이 구하려면 요 점의 좌표를 딱 구하면 되겠네요. 요 점의 좌표는 AB의 중점이니까 중점은 자, 좌표 더해서 2로 나누고요. Y좌표도 더해서 2로 나눈다. 그러니까 당연히 Y는 X 같겠죠. 그럼 다 됐네요. 그럼 넓이 구해봅시다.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 AB의 길이 거기다 곱하기 요 점을 뭐 H라 그러면 OH의 길이 구하면 되니까 자, AB의 길이는 얼마냐면 두 점 AB의 길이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X좌표 길이 빼면 제곱, Y좌표 길이 빼서 제곱. 그래서 루트 2t가 되고요. 그 다음에 OH의 길이는 H의 좌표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그럼 X좌표 길이 빼서 제곱 4분의 9t제곱 또 4분의 9t제곱의 루트니까 정리하면 루트 4 2분의 그 다음에 2 곱하기 루트 9 그러니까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3, 3 루트 2 t가 되겠죠. 그럼 다 됐네요. 그럼 2분의 1 곱하기 AB의 길이 루트 2t 그 다음에 OH의 길이 2분의 3 루트 2t. 그럼 2 약분되고요. 그럼 이 값은 2가 약분돼서 2분의 3t제곱, 이게 6이라 그랬으니까 2 하면 t제곱이 4가 돼서 결론적으로 t의 값 2라고 구할 수 있고요. 그러면 뭐 AB든 뭐 B의 좌표 갖고 할까요? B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그럼 t가 2라고 했으니까 2,4가 되고요. 2,4가 주어진 우리 지수함수 대입하면 되니까 4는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a, 그래서 a는 2다. 이렇게 해서 최종답 a의 값 2라고, 즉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로그함수 밑이 같은 지수와 로그함수가 있으면 혹시 역함수 관계가 아닐까, 이거를 빨리 확인을 하기 바랍니다.
자, 지수함수 로그함수 4점짜리 마지막 문제 21번 문제입니다. 주어진 함수가 이제 절대값이 있는데 우리 절대값의 그래프는 함수가 나뉘어지죠. 무슨 얘기냐면 원래 y는 로그 x 빼기 n의 그래프를 그리면 로그 x의 그래프를 x축의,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n만큼, n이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얘를 y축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린 거죠. 그러니까 우선은 그래프를 원래 그래프를 그리면 절대값 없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런데 전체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여기는 1이 될 거고요. 음수, y값이 음이 되는 이쪽을 꺾어 올려서 지금의 주어진 이런 그래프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쪽 원래 이거는 원래 로그 이 그래프는 원래 로그 2의 x 빼기 n이란 그래프고요. 왼쪽에 있는 얘는 이제 꺾어 올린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로그 2x 플러스 n이라는 그래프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항상 원래 그래프에서 음수 쪽을 꺾어 올리면 음수 쪽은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로 바꿨다는 의미니까 그 함수, 절대값 안에 있는 이 함수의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자, 이 함수 두 개로 나눠놨고요. 1을 기준으로 이 두 개를, 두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기역 보겠습니다. A1, B1의 길이는 얼마냐? 그럼 A1은 요거 X좌표, Y좌표가 1일 때의 X좌표, n 대신에 그럼 1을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로그 2x, n이 1일 때에 y좌표가 그 다음 1이고요. 그때 x좌표는 계산해 보니까 로그 2x가 0이므로 x는 1이 되겠죠. 그래서 x좌표는 1이 되고요. b1은 또 이 함수가 b1은 요 함수 위의 점이죠. 그래서 y는 n이 1일 때니까 로그 x 마이너스 1인데 y좌표가 이번에는 1일 때, 그럼 1은 로그 2x 마이너스 1, 그래서 로그 2x가 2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얼마? 4가 되고요. 그러면 요점 x좌표는 4니까 a1, b1의 길이는 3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보겠습니다. AN, BN의 길이와, 자, AN, BN의 길이, AN, BN의 길이. 그 다음에 CN, DN의 길이의 B가 2대 5냐 물어봤죠. 그럼 빨리 AN과 BN에 무슨 좌표가 필요하나요? 길이 하려면 X좌표를 알아야지만 길이 할 수 있죠. 그래서 AN의 X좌표 구해봅시다. 그러면 AN은 가만히 보면 아까 AN은 요 함수 위의 점이죠. 그때 Y좌표가 1일 때, 그럼 Y 대신에 1을 대입하면 자, 로그 2x가 n-1이니까 이때 x좌표는 2의 n-1제곱 an의 x좌표. 또 bn의 x좌표는 bn은 요 함수 이 y는 로그 x-1 위의 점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요 함수 위에 y좌표 대신 y가 1일 때니까 1은 로그 2x 마이너스 n, 그래서 로그 2x가 n 더하기 1이니까 x는 2의 n 플러스 1제곱. 그러면 an, bn의 길이는, 자, 길이는 어렵지 않게 어떻게 구해요? 큰 거에서 x축 위에 두 점이 있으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됩니다. 2n 더하기 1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 자, 요거의 계산은 둘 중에 작은 걸로 묶어버리면 돼요. 그럼 앞에는 2의 제곱이 돼야지만 지수끼리 들어가면 n 더하기 될 거고, 뒤에는 다 묶였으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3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1제곱, 요게 길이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cn의 좌표, cn의 x좌표 구해봅시다. Cn의 x좌표, x좌표를 알아야지 길이 아니까, cn, dn의 길이 아니까. 그럼 cn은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y좌표가 2일 때에 y 대신에 2 넣고 로그 2x 플러스 n이니까, 그러면 로그 2x가 n-2가 돼서 x좌표는 2의 n-2제곱. 끝으로 dn의 길이, 그럼 dn의 좌표, 그럼 dn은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y 대신에 2를 대입한 2일 때 x좌표는 자, 로그 2x가 n 더하기 2가 돼서 x는 2의 n 더하기 2제곱 되겠죠. 그럼 cn, dn의 길이는 자, 큰 거에서 또 작은 거 빼면 되겠네요. 2의 n 더하기 2제곱 빼기 2의 n 마이너스 2제곱. 자, 작은 걸로 묶어라. 그러면 묶으면 앞에는 2의 제곱, 4제곱 이래야지만 n 플러스 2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1에서 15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2제곱 되겠죠. 다 됐네요. 그럼 니은, 자, 이 b 아까 ANBN은 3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1제곱 여기 있죠? 이거 대 CNDN, CNDN의 길이는 요거 15 곱하기 2의 n 마이너스 2제곱. 그럼 이거 3, 5, 15 되고요. 둘 중에 얘는 n-2제곱이 더 작은 거죠. 2가 하나 더 작은 거죠. 그럼 앞에는 2가 하나 남겠죠. 그래서 2대 5가 된다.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자, 끝으로 디귿입니다. 우리 앞에서 이 기역, 니은, 디귿 문제 풀어봤지만, 자, 기역을 이용해서 니은을 이용해서 디귿을 이해하고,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푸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디귿도 사각형 AN, BN, CN, DN의 넓이는 SN이다. 그럼 우리 넓이, 아까 구해놨던 요 AN, BN의 길이와 CN, DN의 길이를 이용하면 되겠죠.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윗변 CN, DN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 3 곱하기 AN, BN의 길이. 그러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2분의 1 곱한 다음에 곱하기 다시 높이, 높이란 거 요 길이죠. 그럼 높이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이 넓이 SN이 되는데 이 넓이 정리를 해보면 2분의 1에 자, 둘 중에 작은 거 그럼 3도 묶여지니까 3 곱하기 2에 n-2제곱으로 묶으면 앞에는 15가 돼야 되니까 5 곱하기 다 묶였으니까 됐고요. 더하기 뒤에는 3 묶였고 2의 n-1제곱인데 n- 2가 하나 더 나갔죠. 그러면 2를 곱하면 2의 n-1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니까 73, 2분의 21 곱하기 2의 n-2제곱이다. 자, 요게 넓이 SN이 될 것이고요. 그런데 이 SK가 그럼 이 넓이가 단지 n을 k로만 바꿔주고 요게 21에서 210 사이가 되도록. 그럼 21 약분 일부러 그랬네요. 약분하면 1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2에 자 2가 하나 약분돼야 되니까 k-세제곱 자 210도 21로 약분하니까 10 되겠죠. 그럼 다 됐네요. 자 2의 거듭제곱이 1에서 10 사이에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 값이 1이거나 2거나 2의 거듭제곱이니까 2의 제곱 아니면 2의 세제곱까지 되면 되겠네요. 그럼 k-3이라는 이 지수가 자, 이 값이 1이 되려면 0이거나 1이거나 2거나 3이면 되는데 그래서 k의 값 얼마? 3, 4, 5, 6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자연수 k야 그러면 9, 9 해서 더하면 18이 됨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합은 25다. 틀렸네요. 합은 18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